형이랑 또 얘기했을 때 둘 다 아직도 미국이랑 한국이랑 운동 관련 정보에 있어서 약간 갭이 있다고 했는데 정확히 어떤 면에서 그런지 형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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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선 경험적으로 비춰보면 항상 우리가 따라가는 속도가 5년 뒤에 따라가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2018년도에 캐틀벨이 유행을 했어.
음,
그러면 한국에선 2023년도에 캐틀벨이 유행을 하는 거야.
아, 맞아요.
약간 이런 흐름인 거지.
음,
그런데 그런 것들이 아까 5번 주제에서 말했었던 거 있잖아.
네.
우리가 왜 한국 사람들은 이런 증거 기반 혹은 이런 팩트들이라든지 권위자들에 대한 지식을 받아들이는데 어려워할까요?
음,
이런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했던 거랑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 사실 우리가 더딜 수밖에 없는 건 그만큼 지식의 수준이라기보다는 지식의 속도가 느려서 그런 것 같다라는 거지.
음, 음,
왜냐면 우리가 뭘 알고 깨우친다라는 거를 지식이라고 표현을 하잖아.
음,
그러면 이거 컵이야.
음,
그러면 이거 컵이라는 걸 인지 알았다고 치자고.
음,
이거 컵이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 내가 알려줬잖아.
네.
정보를 줬으니까 이게 컵이라는 지식이 쌓인 거야. 그러면은 다시 그전 단계로 돌아가서 이걸 컵이라고 알려줄 만한 정보가 있었어야 돼. 근데 이 정보는 어디서 나온 거야? 보통 연구를 통해서 다들 나와.
음, 음,
특히 자연과학 계열에서는. 그러면 다시 이 연구는 어디서 나와? 실험에서 나와. 그렇다는 건 실험을 할 사람들이 많아야 되고 던져지는 주제거리가 많아야 되고, 그렇지.
음, 음. 돈도 있어야 되고 그쪽에.
돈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런 실험을 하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야 돼. 그러려면은 결국엔 사람이 많아야 돼.
음,
그러니까 보충제에 대한 이런 뭐 보충제 이런 보충제에 대한 지식, 뭐 훈련 트렌드함에 대한 이런 지식들 결국에는 사람 많이 있는 데서 먼저 나오고 정제돼서 다시 한국말 번역해서 우리한테 들어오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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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쵸.
그거를 그치, 시간이 있다라는 거.
거치는 시간이 좀, 예,
그렇다 보니까 우리랑 아무래도 피트니스 선진국들, 특히 영어권, 방금 전에 얘기한 인구가 많은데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는 데들, 그런 데랑 우리랑 좀 갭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난 생각을 해.
음, 음. 뭐 호주, 미국, 뭐, 음, 음. 근데 요즘에는 또 그 갭이 많이 좁혀졌잖아요, 그죠?
그치. 그치. 요즘에는 정말 굉장히 빨라.
예, 예,
예전에 5년 텀이었으면 이제는 오, 2년?
예.
아니야. 한 1년 텀까지 쫓아오는 것 같아.
예. 저도 그 형이랑 저번에 얘기했을 때 딱 진짜 딱 느꼈던 게 5년, 옛날에는 5년이었는데 지금 한 1, 2년?
음, 그치.
길어봐야 2년 진짜.
그치.
요즘에는 뭐 그냥 진짜 거의 바로 영어 잘 하시는 분들이 바로 막 그 translate 해가지고 바로 유튜브에 올려주고 이러니까 진짜 그 갭이 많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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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줄었어. 많이 빨라졌어.
또 형 같은 유튜버 분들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것도 예, 이제 좀,
그래? 음. 그게 우리가 이제 다시 토픽을 가져야 되는 건 그거야. 이게 왜 빨라졌냐라는 거야.
음, 음,
왜 빨라졌어? 온라인의 발달 때문에 빨라진 거야.
그쵸. 음, 음, 음,
내가 온라인 강의 플랫폼을 만들고 싶었던 이유도 거기에 있었어.
그쵸.
왜?
오프라인에서 강의하는 거 물론 전달력이나 효력은 온라인보다 몇 배 좋아.
음,
왜냐면 오프라인에서는 지금 우리가 서로 교감하고 있는 바이브, 제스처, 눈빛 이런 것들까지 같이 전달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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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그것들이 제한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려고 했었던 건 전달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음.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음.